이번에는 국어 교과서 249쪽을 보세요. 6번. 자신이 겪은 일에 대해 글을 써봅시다. 1번. 어떤 일이 있었나요? 우리 1학년 친구들이 등교 수업을 할 때 다 같이 똑같이 겪은 일을 한번 생각해 볼게요. 우리가 준비물로 학교에 무엇을 가지고 왔지요? 맞아요. 줄넘기를 가지고 왔죠. 자, 그리고 언제 우리가 줄넘기를 했지요? 이번 주 무슨 요일에? 이번 주 월요일, 화요일 날 했어요. 맞아요. 그런데 너무 길어지니까 그냥 언제는 이번 주에. 자, 줄넘기를 우리 어디에서 했지요? 그렇죠. 3층 강당에서. 누구와 함께 했지요? 친구들과. 무슨 일을 했나요? 줄넘기를 했다. 자, 그때 여러분의 생각이나 느낌은 어땠어요? 친구들과 함께 줄넘기를 하면서 느낀 생각이나 느낌. 어떤 친구는 너무 힘들었을 수도 있고 어떤 친구는 너무 재미있고 신났을 수도 있어요. 그럼 여러분의 생각에 맞게 여기다가 써주면 돼요. 선생님은 조금 힘들었지만 재미있었다. 여러분은 연필로 예쁜 글씨로 써주세요. 자, 그러면 2번 어떤 제목을 붙이는 것이 좋을까요? 여러 가지 제목을 떠올려 보세요. 자, 이번 주에 3층 강당에서 친구들과 줄넘기를 했는데 조금 힘들었지만 재미있었다. 자, 여러분은 어떤 제목을 붙여주고 싶나요? 일단 중요하게 겪은 일은 무엇이죠? 맞아요. 줄넘기를 한 것이 중요한 겪은 일이었어요. 그리고 생각이나 느낌 중에 중요한 것은 무엇이었죠? 힘들었지만 재미있었다. 이게 중요한 생각이었죠? 그렇다면 제목으로 무엇을 쓰면 좋을까요? 맞아요. 재미있는 줄넘기 이렇게 쓰면 좋겠죠? 그래서 선생님은 밑에 제목에 재미있는 줄넘기 이렇게 쓰고 싶어요. 그리고 아래에다가 겪은 일이 잘 드러나게 글을 써보라고 했는데요. 여러분 이것도 정말로 어렵지 않아요. 자, 여기 겪은 일에 언제, 어디에서, 누구와 무슨 일에 쓴 이 내용을 그대로, 그대로 이 밑에다가 쓰면 돼요. 자, 그러면 그대로 한번 써볼게요. 이번 주에 3층 강당에서 친구들과 줄넘기를 했다. 느낀 점은 어땠죠? 조금 힘들었지만 재미있었다. 자, 이렇게 쓰면 겪은 일이 잘 드러나게 그리고 느낀 점도 잘 들어있는 멋진 글이 되었죠? 여러분도 여러분 교과서 249쪽에다가 선생님처럼 예쁜 글씨로 잘 써주세요. 학교에서 선생님이 꼭 검사할 거예요. 여러분 오늘도 고생 많았어요. 참 잘했어요.